단기 반등 구간이나 결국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세윤입니다. 직전 영상 관점 그대로 진행이 되어 좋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급락 이후 추가 하락 가능성을 설명드렸고 말씀드린 가격대까지 도달한 뒤 실제로 추가 하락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다만 하락이 일정 수준 진행되면 기술적인 반등 구간이 나오는 건 자연스러운 흐름이기 때문에 오늘 오전 인사이트방에서는 단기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을 드렸고 현재는 그 반등이 실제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오후 인사이트방에서는 반등이 나오기 전 오 분봉 숏 진입 가능 구간을 먼저 공유 드렸고요. 이후 신호등 지표 시그널과 제 방향성이 동시에 일치하는 지점에서 이더리움이 아닌 추세가 더 깔끔했던 아발란체로 진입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진입했던 구간을 미리 녹화해둔 영상으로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당 구간은 이전 박스 하단 retest 저항 구간 자리였고요. 일 분봉의 수렴 상단 구간 신호등 지표 세모 신호가 등장해 진입을 하였습니다. 현 구간은 일시적으로 손실 구간이었으나 큰 시간봉 기준 하락 방향성이 유지되고 있었기 때문에 영 점 칠오 되돌림 구간의 절반 티피를 설정하였고요. 큰 시간봉 방향성과 수렴 하방 이탈 등 기존 관점은 여전히 유효했지만 네모 신호가 영 점 칠오 되돌림 구간을 도달하면서 반등 나와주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절반 물량을 시장가로 대응을 하였고 추가 하락 가능성을 고려해 기존에 걸어둔 티피는 취소하였습니다. 이후 전저점 부근에서 잔여 물량 전량을 익절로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등장한 신호등 지표는 삼백만 원으로 한 달 만에 일억을 만든 제 스승 트레이더 라노님이 뇌동 매매를 줄이기 위해 직접 만든 매매 전용 지표입니다. 저는 이 지표를 단독으로 사용하지 않고 제 차트 분석 관점과 신호가 동시에 겹칠 때만 진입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그 조건에서의 실제 매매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신호등 지표는 구독자분들께 공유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댓글 정보란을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더리움의 방향성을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은 단기 반등은 가능하지만 삼천오십오에서 삼천팔십 달러 돌파 실패하고 재차 하락이 나올 가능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판단하는지 지금부터 차트 기준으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락에 대한 첫 번째 근거입니다. 삼천오십오 불 구간에서 삼천팔십 불 구간은 핵심 매물대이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해당 구간을 이탈해준 모습이고 해당 구간은 십일월 이십팔일, 십이월 일일, 일월 십삼일, 십오일, 이십삼일, 그 다음에 이십구일, 일월 팔, 구, 십일 등 최근 저항과 지지를 가장 많이 받아준 구간입니다. 현재는 해당 구간을 이탈해준 모습이고 해당 구간에 이백사십 이동 평균선 및 이십 이동 평균선이 하반기울기로 강하게 내려오며 이십, 이백사십 그리고 매물대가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해 줄 것입니다.
즉 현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더라도 돌파를 실패해줄 가능성이 높고 상방보다는 하방 이탈 가능성이 우세한 자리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뒤에 말씀드릴 일봉 하락 시그널과도 일치합니다. 자, 두 번째 근거입니다. 두 번째 근거는 하락 추세 그리고 하락 방향성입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일봉 기준 stochastic 방향성은 하방으로 진행 중인 모습이며 이동평균선은 이십 이동평균선을 제외하고 역배열인 구간이며 각 지지선 구간들을 하방으로 이탈해준 모습입니다. stochastic 방향성과 현재 추세가 일치하는 만큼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높겠고 다음 지지선 구간인 전저점 이천칠백칠십 달러 구간 혹은 중기 stochastic 저점 골든 크로스 전까지는 하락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분명히 빠진다고 했는데 오르네? 또 틀렸네? 하겠죠. 지금 확실하게 짚고 가겠습니다. 단기 반등은 무조건 나와줍니다. 단기 반등이 나와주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한 시간봉과 네 시간봉이 모두 저점 구간에 위치를 해줬기 때문입니다. 상승에 대한 첫 번째 근거, 한 시간봉 보조지표에서 하락 failure가 끝났습니다. 하락이 이어지지 못하고 힘이 빠졌다는 신호입니다. 자, 두 번째, 차트는 절대 일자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항상 파동의 형태를 만들고 하락이 충분히 진행된다면 반등은 필연적으로 나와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이 지금입니다. 현재 구조를 보게 되자면 오 이동평균선이 말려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한 시간봉의 stochastic은 단기, 중기, 장기 모두 골든 크로스, 즉 반등 조건은 충족된 상황입니다. 다만 이 반등은 추세 전환이 아닙니다. 상단에는 이십 이동평균선 그리고 하락 추세선이라는 강한 저항이 남아있고 이번 반등의 최대 범위는 그 저항 구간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의 결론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은 단기 반등은 가능한 구간이나 삼천오십오에서 삼천팔십 달러 매물대 돌파는 어려운 구간입니다. 일봉 하락 시그널과 이평 구조상 상단 저항에서 재차 하락이 나와줄 가능성이 우세하고요. 반등이 나와주더라도 한 시간봉의 이십 이동 평균선 및 매물대 구간은 대응해야 되는 구간, 추세 전환으로 보기엔 아직 이르다라고 봐줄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로 제 브리핑 관점들과 제가 사용하는 지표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 댓글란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